엄마 꺼내주세요 해봐. 응, 엄마 해봐. 못 당겼는데? 너 근데 눈물이 안 보인다? 엄마 꺼내주세요 해. 엄마 하면 꺼내준다니까? 너도 고집이 있구나. 봐봐, 로이가 문 닫은 거야 이거. 어? 로이 엄마 이거 열어둘 테니까 이제 닫지 않아요. 알았지? 네. 자, 열어줄게요. 봐봐요. 열어줄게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이거 빨리 당기면 얼굴 아야. 천천히. 그렇지. 닫으면 또 갇혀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이거 얼른 잡아요. 다쳐요. 로이가 닫은 거예요. 엄마. 네가 닫았잖아. 그럼 다시 엄마가 다시 열어줄게요. 이제는 나와요. 됐어? 응, 됐어. 잘했어. 응. 응. 왜 또 고민해? 우와, 힘세다 우리 로이. 로이가 이제 잠궜네. 이제 안 열려요.